안 돼! 이상한 생각하면 안 돼! 와, 찢어지게 더운데 이거 어떡하지?
개 찍어놨어, 씨.
야, 너 욕하는 거 다. 진짜 멋있다. 와. 자, 물놀이하러 갑시다. 안녕.
아휴, 아저씨 혼자 중절 웃으신 거예요. <laughs> 뭐해?
안 돼! 이상한 생각하면 안 돼! 삶을 포기하지 마! 안 돼! 와.
와, 오즈모가 짝이네. 자, 들어가세요, 이제.
와.
들어가세요. 더 들어가세요. 남자답게 보여주세요. <laughs> 저기 봐, 저기 저기 봐, 저기 봐.
와, 나 오늘부터 여자 할래.
언니.
가자. 오, 비 다 그쳤어. 환전부터 해야 돼. 아, 별로 안 덥다고 하더니만, 씨.
아, 쌤통이다, 쌤통이다.
아, 얘 말 믿고, 씨. 와, 찢어지게 더운데 이거 어떡하지?
쌤통이다. 이 더위에.
와.
빙수 하나 먹고 좀 쉬었다 가야지.
여기다, 로빈슨 펄. 여기, 진주 가게. 네, 환전소.
오, 최근에 여기서 이따 보자. 빈산에서 괜찮았는지 최근에 보고, 괜찮았으면 그냥 마사지 받고 빈산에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아니면 딴.
우와. 한국 사람이 하는 건가?
망고 폭탄 빙수. 들어갑시다. 망사 입고 망고 먹으러 옵니다.
뭐라는 거야? 6만 동?
응, 6만 동. 5만 동 하나, 만동 하나 줘.
그러니까. 잘 찾고 있잖아, 나는. 아이고, 10만 동이다.
10만 동 만동 앞쪽에 가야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다 썼나 봐.
여기잖아.
다행이다.
아까 거스름도 받았잖아. 네, 가자. 앉아있자.
아니, 시원하네. 가운데 앉을까? 아니다. 망고 주스 되게 맛있게 나오는데 봐봐.
아, 이런 데는 콘센트들이 다 있어서 좋다. 충전기 같은 걸 갖고 다녀도 되겠네. 와, 좀 걸었다고. 땀이.
너무 덥네.
와. 아, 이런 거 되게 잘 해놓는다. 맛있니?
맛있어.
자, 망고 빙수 한 사발 했으니까 스파를 하러. 우와, 뭐야? 저 밤니?
아까 그거 맞아. 어.
야, 냄새 끝내준다. 바야바, 바야바.
어?
원시인 같아. 맞아, 맞아, 왔어, 왔어. 먼저 타. 이렇게 타자, 차를 타. Hello. 야, 차 여기, 차 관리들을 되게 잘한다.
차가 좋아.
깨끗하다. 아니, 여기 조형물이 너무 신기하다, 이거.
매호키친이 맛집이니까 매호키친을 먹어야겠다. 그리고 내일 갔다가 와서 빈산으로 가든지 하자.
킹콩맛.
그렇지? 갔다가 갈까? 그러면 좀 늦은 시간에 또 먹을 수 있으니까 밥? 너가 또 배고파 할까봐.
아, 이거. 쟁, 이거 먹고 이제 거기 가자고? 매우키친 먹고 킹콩마트 가자고?
여기까지 걸으려고 했구나.
당연하지.
저거 들어.
소화시킬 겸 그렇게 하기로 한 건데.
아니, 너무 웃겨. 이거 봐. 어디서? 이거 엮어놨잖아, 이거. 요거. 훔쳐가지 말래. 엄청 크네.
진짜 크다. 아, 빈산이냐, seafood 뷔페냐, 빈산이냐, seafood 뷔페냐. 아, 고민되네. 랍스타 키로수 재러 간다.
이잖아, 그치? 어? 1달러를 바꿔. 아니, 베트남 계속 올 것 같은데? 이쪽에서 찍어야 되는 건가? 아, 이렇게 찍어야 되구나.
아, 맛있네, 이거. 얘네들 소스 진짜 잘한다, 소스. 호핑 투어 하러 가기 전에 옆에 사원 보러 긴 건가? 단 건가?
이분들이구나. 절인가?
절이지 뭐.
오. 여기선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서봐, 서봐.
되게 멋있네.
개 찍어놨어, 씨.
야, 너 욕하는 거 다 찍혀서.
오, 멋있다.
와. 뭐, 어떤 거?
하지 마. 창피하잖아.
네가 날 괴롭힌 걸 생각해야지. 어? 여기 입구에서부터.
아, 사진을 못 찍으니까 그래.
아주 사진 제대로 못 찍었다고 저 투덜투덜투덜. 줘봐.
이러고 있을 테니까, 이 모자 옆라인 쫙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나와야 돼, 이렇게. 그 옆샷이 있어.
동영상으로
어. 같이 연결시켜야 돼. 인물 동영상.
열심히 일을 해야지. 머리가 바람에 다 날려가지고.
하나도 안 이상하던데?
야, 여기 진짜 코코넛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특이하고.
그러니까 어제부터 이파리를 먹냐 나는. Oh my god. 오즈모 꽂아놨었는데 전원은 안 켰어. 아.
어?
저기 뭐 하나 보네?
뭐야?
날씨가 이거 흐려가지고.
핸드폰만 하고 걸어 다니더니만 또 쌤통이다. 똥물 밟았어 지금.
하지마, 다리 틀랑. <laughs> 한 가닥 있단 말이야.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왜 부주의하게 그러게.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조심하라고.
아, 더워. 어떡해.
덥지. 긴팔 입고 있으니까.
래시가 우리가 처음인가?
처음인가 보네. 오케이, 자, 투어 시작. 가자. 투어. 아니, 사람 많네. 하나.
강아지, 강아지 앞에.
아이고.
까치만 못 보여. 내가 넘어질 뻔했다, 야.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
와, 사람 진짜 많다. 오, 바람이 심하네. 와, 이게 지상군 낙원이지, 이게. 이런 데서 이렇게 먹어야지. 바다 보면서 먹어야겠다.
이거 라면이야? 와, 특이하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의 행복한 여행을 위하여 하이바요 원샷입니다.
그렇지. 선셋.
오, 아, 너무 맛있다. 이걸로 먹을 거야.
무슨 쟁반이 나왔어? 큰일 났다. 아이고. 발목이 접질려가지고 큰일 났네. 이러다 내가 접질리는 거 아니야? 신발 바꿔줬어. 야, 이거 거의 욕인데, 신발?
아니, 선상 파티에서 넘어졌잖아, 미끄러져서.
아이고, 쫄쫄이. 가자, 집에.
응.
좀비다.
어?
좀비다.
내 다리 때문에 여행을 망치고 싶지 않아.
아이고. 거기 아니야. 엘리베이터 타야지. 여기 눌러. 오늘 드디어 가는 날이네. 안 돼. 휴가가 끝났어. 휴가가 끝났어. 케이블카. 와.
다.
선셋타운.
와, 나 진짜 이렇게 뻔뻔한 애가 다 있어.
조용히 해. 조심해, 타.
아, 네가 나를 서둘러 데리고 가지 마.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맞춰서 놀고 있잖아.
천천히 가, 천천히.
여기 케이블카 얼마나 탄대?
한 15분, 20분 탄대. 잠깐 좀 갖고 있어 봐봐.
응, 팔아. 야, 얘네 수완 좋네. 사진 찍어주고. 되게 잘한 것 같아.
나 못 치겠어. 들어오는 거.
내가 찍어, 내가 찍었어, 내가 찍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렇게 앉을까?
어.
이렇게 앞에서 타기 잘했네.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일어서도 되나?
오,
오.
멋있긴 한데. 불안하다, 이거.
오.
어우, 나 여기 이 홀렁이 제일 느낌이 안 좋아.
와, 어떡해.
온다.
무서워. 이거 어떻게 찍어?
잘 보고 내려야 돼. 오, 야, 이거 못 내리면 또 탄다. 쩔뚝이! 쩔뚝이 <laughs> 먼저 가고 있어. 조심히 가, 조심히.
일로 와.
엄청 뜨거워. 와, 뭐 좀 마셔야 되나?
아메리카노.
이거 무료 음료인데, 우리 아까 쿠폰?
뭐 해봐. 항공사, 항공사.
아, 날씨가 대박이다. 야, 음식점 여기 자리 봐봐.
어? 야, 여기 되게 멋있다.
야, 되게 멋있다.
돌아다녀야 돼. 다리는 아픈데 코코는 그럼 먹어야 되겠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 타는 거야, 지금.
나 오바이트. 그냥 전망대,
걱정하지 마, 애들도 타.
자이언드롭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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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빨리 안 떨어져.
그거 어떻게 떨어져?
천천히 떨어질 거야, 안 무서워. 걱정하지 마.
어디,
슈알코. 와, 땀 봐봐. 머리 묶어야겠다. 아우. 우리 빠져있어, 머리가. 야, 찢어지듯이 와, 비. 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못하는 것 같아. 오!
오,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야, 여기 봐봐. 오, 때린다, 때려.
진짜
무서운데?
여기가 이제 고비다, 이제. 여기 넘어갈 때 이제. 야, 근데 진짜 보니까 되게 무섭다, 직접 보니까. 오! 물에 들어있는 것 같아. 와, 미니어처.
걱정되네.
빨리 와.
카메라로 세게 쳤어.
아, 뭐 세게 쳐 아니라니까.
사진을 찍어준 것처럼 나오게 한 거야. 저 케이블카 딱 나올 때 찍은 거야.
와, 멋있다.
나 올라가 있을게. 나 찍어줘. 내 핸드폰. 케이블카 지나갈 때.
조심히 가, 쫄뚝이.
아이씨, 저 진짜. 동영상으로 해봐.
내려가야지 보일라나? 와. 야, 일단 스타벅스부터 찾자. 저기 못 내려가나?
나와달래.
5분 걸어가야 되는데? 밑에 있네?
여기 생각보다 크네.
엄청 커. 꽤 걸어야 되네.
그런 거야.
맞아.
왜 이거 이 공연을 같이 봐.
저녁에.
이제 다시 오라고 하면 이제 계획을 다시 짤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항상. 그래서 두 번씩 와야 되나 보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순서가 바뀌었어. 순서가 바뀌었어. 순서가 바뀌었어.
야,
호핑 투어를 하는 날이랑,
유럽 마을이 다 야외 테이블이야.
그러니까 바닷가 옆이면 다 되는 것 같아. 와,
와, 여기 봐봐.
너무 좋아.
우와, 여기 봐.
와, 선셋타운 진짜 짱이다. <gasps> 와,
여기 스타벅스 봐봐. 지금 쟤랑 나랑 따라가고 있어, 지금. 노스윙. 우와. 아. 우와. 우와, 미쳤다. 와. 야, 여기 미쳤어.
어디야?
키스 브릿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나 봐?
아, 너무 멋있다.
알려주는구만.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와, 선셋타운이 미쳤다.
와, 와, 와,
와.
우와, 우와, 배부르다.
<laughs> 둘 다 취했어.
단독으로 했는데 이게.
야, 최고요.
선셋타운도 이거 타고 가네?
야, 15,000원 45분이면, 어?
그런 얘기하지 마. 딱 봐야겠다.
살게, 살게.
널 지나가다 딱 봐서 다행이야.
아이, 또 무슨 옷을 내 걸 싹. 에이. 아, 좋아.
좋다. 이제 본격적인 선셋타운을 탐방을 하겠습니다.
아, 나 버기 너무 좋아.
우리 그랜드월드에서도 버기 타고 다녔잖아.
와.
<laughs> 걷는 거 죽어도 싫어.
아, 시원해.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어우.
야, 여기가 명당이었어, 여기. 자연스럽게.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와, 여기 너무 멋있다.
바로 뒤에 앉아있네, 우리가.
와.
스팟이 어디지 도대체? 야, 차!
야, 이거. 오. <laughs> 진짜 유럽이다.
와, 벤티밖에 안 파나 봐? 네가 벤티로 시킬 거야?
아니야, 내가 벤티로 시킬 거야.
아, 너무 많은데.
와, 일몰.
피곤하다.